어, 정성호 장관이, 음, 정성호 장관이 개혁, 그 검찰한테는 이제 이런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것 같고, 공포 후 일 년 뒤에 새로운 출범할 수 있는 공소기관은, 아, 반, 과거를 반면교사 삼아 국민의 인권을 수호하는 정의로운 기관으로 거듭나야 할 의무가 있다면서 정부가 주도하는 후속 조치에, 정부가 주도한다고, 정부가 주도하는 후속 조치에 적극 임하며 국민을 위한 검찰개혁이라는, 국민을 위한 검찰개혁이라는 시대의 명령을 완수해서 가겠다. 그리고 또 감정은 걷어내고 선악의 논리는 배제해서 다수의 국민들이 범죄로부터 보호받는, 보호받을 수 있는 객관적이고 공정한 형사사법 체계를 만들어갈 것이다. 그러니까 정성호 국방, 아니, 저, 저, 법무부 장관이 다수의 국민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객관적이고 공정한 형사사법 체계를 만들어갈 것이다. 이렇게 정부가 주도해서 할 것이다. 그러니까 일 년 뒤에, 공포 후 일 년 뒤에 새로 출범할 수 있는 공소기관. 이렇게 말한 걸 봐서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믿고 저렇게 민주당 정청래 쪽에서 개헌연대 쪽에서 엉망으로, 추미애가 엉망으로 해놔도 뭔가, 음, 마무리를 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.